네가 왜 집에 왔니? 내가 말했지. 명절 외에는 절대 그 못생긴 낯짝 내밀지 말라고. 마흔을 넘기고 시집도 못 간 년이 집에는 왜 또 온 거야? 동네 사람들 보기 창피하니까 당장 집에서 나가.
반년 만에 집에 온 딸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뭐가 너무해? 부모 등골 파먹으러 온 큰 기생충 한 마리는 당장 내 집에서 나가.
내가 왜 기생충이야? 엄마가 나한테 뭘 줬다고 날 기생충이라고 해?
못생긴 년이 직장 잘리고 오갈 데 없으니까 집에 기어든 게 뻔하니까 기생충이지. 근데 어쩌니 난 너 같은 기생충한테 영양분을 제공할 생각이 전혀 없는걸.
난 기생하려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설사 내가 기생하려고 왔다고 해도 오자마자 가라고 하는 게 어딨어? 지수는 일도 안 하고 매일 집에서 놀고 있어도 아무 소리도 안 하면서 왜 나만 잡고 나한테만 그렇게 매정하게 구는 거야? 난 엄마 딸 아니야? 아들, 딸 차별보다 더 슬픈 게 딸딸 차별이란 말이 오늘따라 가슴 저리게 공감이 되네.
시끄러워. 네 주제에 어디서 감히 지수랑 비교를 하고 염병이야. 지수는 너랑 달리 사랑스러운 내 막내딸이고 내 말이라면 다 들어주는 애야. 반항하고 말대꾸만 하는 너랑 달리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날 기쁘게 해주는 소중한 존재라고.
똑같이 배 아파서 낳은 딸인데 그렇게 차별하고 싶어? 어릴 때부터 나한테는 관심도 없고 칭찬 한 번도 안 해주고 지수만 끌어안고 지수만 예뻐하는 건 대체 무슨 심리인 거야?
마음 먹고 결혼도 못한 아줌마가 어울리지도 않게 질투를 부리고 자빠졌니? 다 늙은 딸년 심술이나 받아줄 정도로 내가 친절한 인간이 아니니까 내 앞에서 징징대지 마.
아줌마, 늙은 딸년? 내 나이 비록 마흔이지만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엄마보다 젊었는데 엄마한테 아줌마란 말 듣고 늙은 년이라는 폭언까지 들어야 해?
이래서 내가 널 싫어라 하는 거야. 지수는 내가 하는 말에 다 공감하는데 넌 태어날 때부터 공감 능력을 갖고 태어나지 못했어. 뭐라고 하면 반성하는 게 아니라 반항부터 하는 아주 못된 년. 난 스물다섯 살에 결혼해서 애들 낳고 남편 사업 내조하면서 열심히 살았는데 넌 뭐니? 나이만 홀짝홀짝 처먹고 시집도 못 가고 애도 못 낳고. 넌 사는 의미가 뭐고 존재의 이유가 뭔지 너 자신도 모르지? 나 같은 비참해서 확 죽어버리고 말겠다. 나랑 지수는 남자가 끊기지 않는데 넌 그 나이 먹고도 아직 제대로 된 연애도 못 해봤지. 너같이 한심한 년이 내 딸이란 게 창피하니까 날 엄마라고 하지도 마.
내가 괜히 남자운이 없어? 어릴 때부터 날 못생겼다고 비꼬고 비난한 엄마랑 지수 때문에 나 자신한테 자신이 없어서 남자랑 제대로 연애할 용기마저 없어서 늘 혼자였어.
또 남 탓이니? 입만 열면 남 탓, 남 탓, 남 탓. 남 탓하는 거 빼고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무능한 년.
어떻게 딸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엄마는 한 번이라도 날 딸로 사랑한 적 있어?
사랑은커녕 너 같은 걸 낳은 걸 쭉 후회했는데? 난 날 꼭 닮은 예쁘고 영리한 딸을 원했는데 넌 지 할머니랑 지 아빠 붕어빵이라 정이 안 가? 지수는 날 닮아서 귀엽고 미인인데 넌 어쩜 그리 사랑스러운 데라고는 없는 추녀인지. 그런 널 예뻐하라고 강요하는 건 나한테 너무나 잔혹한 벌 아니니? 꼴 보기 싫으니까 빨리 꺼져.
그래, 그럼 아빠 회사에 오억 원 투자하려고 했던 건 없었던 일로 할게.
뭐, 네가 오억 원을 투자한다고. 삶은 소가 웃다가 꾸러미 터질 소리하고 자빠졌네. 너 같은 게 뭘 해서 오억 원을 벌었단 말이야? 쫓겨나게 생겼으니까 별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다 늘어놓네.
그게 아니라면 내가 갑자기 왜 집에 왔다고 생각해? 나도 눈치 있고 감정이 있는 사람이야. 엄마랑 지수가 날 싫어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내가? 굳이 날 환영하지도 않는 이 집 구석에 찾아온 이유는? 쓰러져가는 아빠 회사를 도와주려는 것밖에 더 있어?
그러니까 네 주제에 어디서 오억 원을 벌었냐고. 너 그 인물에 어디 술집에라도 다니니? 정상적인 남자를 만날 기회가 없으니까. 술집 남자들 품에서 위로도 받고 돈도 받는 더러운 삶을 살고 있었어? 세상에 내 딸이 그런 역겨운 일을 했다니. 창피해서 개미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다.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쇼 좀 하지 마. 난 회사를 경영한다고 말했는데 내 말은 어디로 들은 거야?
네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다 관심 없으니까 무시했어. 아니 그럼 네가 정말 사장이란 말이야?
그렇다고 몇 번을 말해야 믿겠어?
그럼 넌 사장씩이나 되면서 나랑 지수한테 아무것도 안 사줬니? 우린 해외여행 다니면서 쇼핑하는 걸 제일 좋아한다는 걸 뻔히 알면서 우리한테 선물도 안 주고 돈도 안 주고 짠순이 짓 했어?
난 엄마랑 지수가 사치에 쓰라고 피땀 흘려서 돈 버는 거 아니야.
지랄하고 자빠졌네. 낳아주고 키워줬으면 은혜를 갚아야지 싸가지 없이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한 나쁜 년. 이제라도 안 늦었어. 무능한 네 아빠가 회사를 다 말아먹어서 폐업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빨리 그 오억 원 보내. 그 오억 원만 있으면 네 아빠 회사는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나랑 지수는 다시 전처럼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호강할 수 있어.
예전부터 정말 이해가 안 됐어. 엄마랑 지수는 좋은 옷 입고 좋은 신발 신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왜 나한테는 문제집 하나도 안 사주고 학원 한 번을 안 보내줬는지 너무 납득이 안 됐어. 아무리 내가 밉다고 해도 나도 엄마가 배 아파 낳은 자식인데 어떻게 나한테 그 정도로 매몰차게 할 수 있는지 피눈물이 났어. 대체 내가 왜 그렇게 싫은 거야?
말했잖아. 넌 얼굴도 성격도 네 할머니랑 네 아빠 판박이라 너무너무 싫다고. 하지만 지수는 나랑 붕어빵이라 울어도 이쁘고 떼써도 이쁘고 심지어 똥도 예뻤어.
난 죽어도 엄마 사랑을 못 받는단 말이야?
그 당연한 걸 아직도 포기하지 못한 거야? 나한테 딸로 인정받고 싶으면 앞으로 십 년은 더 노력해.
엄마 맘은 잘 알았어. 지금 당장 집에서 나갈게.
나가긴 어딜 나가. 오억 원은 내놓고 나가 이년아.
날 딸로 인정해주지도 않으면서 내 지원은 받겠다고?
네가 지원해주면 널 딸로 인정해줄 수도 있어.
아니, 난 더 이상 엄마 필요 없어. 내가 제일 엄마를 필요로 할 때 엄마는 날 꺼들떠도 안 봤어. 이제 난 엄마가 없어도 충분히 살 수 있는 나이가 됐고 내가 싫다는 엄마한테 굳이 매달려서 사랑해달라고 애원하고 싶지도 않아.
무슨 소리야? 그럼 우리 회사가 이대로 무너지는 걸 구경만 할 생각이야? 무능한 네 아빠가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은 걸 네가 책임지고 원상복구 해놔야 할 거 아니야?
아빠가 그렇게 무능해 보이면 엄마가 사장하면 되겠네.
하긴 그렇지. 내가 그걸 왜 생각하지 못했지? 무능한 네 아빠랑 못생긴 너도 하는 사업을 왜 나는 한 번도 할 생각을 못했지? 그래, 그럼 되겠다. 네 아빠를 끌어내리고 내가 사장이 되면 모든 게 해결되겠네. 당장 네 아빠 설득해서 내가 사장할게.
며칠 후.
드디어 무능한 네 아빠를 끌어내리고 내가 사장이 됐어. 이제 오억 원만 있으면 난 남보란 듯이 회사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으니까 빨리 입금해.
내가 왜?
왜라니, 이게 미쳤나? 네가 오억 원 투자해준다고 했잖아. 그래서 내가 사장이 됐는데 이제 와서 그게 무슨 태도야?
난 한 번도 엄마한테 투자하겠단 말한 적 없는데?
한다는 뜻으로 얘기했잖아.
아니, 난 한 번도 엄마한테 투자해주겠단 생각한 적 없어. 내가 어렵게 한 푼 두 푼 번 돈을 원수 같은 기생충 애미한테 줄 리가 없잖아.
뭐, 너 지금 애미 보고 기생충이라고 했니?
집에 큰 기생충 두 마리가 있는 한 내가 아무리 영양분을 줘도 끝이 없으니까 다 끊어버리기로 했어. 숙주가 없어서 굶어 죽던 아님 새로운 숙주를 구하던 그건 엄마가 알아서 해.
세상에 엄마 보고 기생충이라고 하는 년이 어딨단 말이야? 너 설마 나랑 지수를 지옥으로 밀어넣기 위해 일부러 날 사장으로 만들었니?
아빠가 죽어라고 노력해서 회사를 키울 때 엄마랑 지수는 아빠한테 기생해서 돈만 탕진했고 그 바람에 회사가 기울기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이젠 엄마가 책임지고 그 회사 다시 살려내.
미친년이 말이면 단 줄 아나. 네 아빠가 못 살린 회사를 내가 무슨 수로 살려내니?
나같이 무능한 딸년도 하는 사업인데 똑똑한 엄마가 못할 리 없잖아.
그거랑 이게 같니? 너 설마 일부러 날 엿먹이려고 빚밖에 없는 회사를 나한테 떠맡긴 거야? 골치 아픈 거 다 때려칠 거니까 네 아빠더러 다시 사장하라고 해. 회사고 뭐고 다 필요 없어.
무슨 소리야. 이혼하면 모든 건 절반으로 나눠야지. 그게 돈이던 아님 빚이던 말이야.
이혼이라니, 내가 왜 이혼해야 한단 말이야?
바람피고 아빠를 배신했으니까?
뭐라고, 내가 언제?
아빠하고 말다툼할 때 아빠 무시하면서 따로 만나는 젊은 남자가 있다고 했다며?
그건 그냥 술 먹고 실수한 말인데 그 말을 믿었다고?
아빠가 뒷조사 다 끝냈고 불륜 증거도 다 찾았다고 하니까 발뺌하지 마. 의미 없으니까.
이게 다 네 탓이야.
대체 뭐가 내 탓이란 말이야?
암튼 그냥 다 네 탓이라고.
입만 열면 남 탓하고 돈 탕진하는 것밖에 모르지. 그러니까 아빠한테 버림받는 거야.
버림받은 건 내가 아니라 네 아빠 그 인간이야. 나이만 많고 능력도 없는 그딴 인간은 내가 차버리려고 했어.
이혼하고 딴 놈이랑 잘 사는 꼴 보기 싫어서 내가 엄마를 사장으로 올려놨잖아. 이혼해도 그 회사의 부채는 남아있으니까 사장인 엄마가 알아서 갚아.
뭐, 부채, 그게 뭐야? 빚이 있었단 말이야?
사업하다가 잘 안 돼서 대출을 무려 오억 원 받았다고 했으니까 사장인 엄마가 책임져.
빚이 있단 걸 숨기고 회사를 나한테 떠맡긴 거야?
애미목을 조르는 딸년이 세상에 어딨단 말이야? 네가 그러고도 인간이니? 나 이대로 혼자는 안 죽어. 이혼하기 전에 네 아빠한테 회사 다시 돌려주고 재산분할 받을 거야.
재산은 집이랑 빚 오억밖에 없어. 집이랑 빚을 각각 반띵해도 엄마가 가져갈 건 없어.
집이 못해도 팔억 원은 할 텐데 왜 가져갈 게 없단 거야?
최근 반년 동안 내 연남한테 차 사주고 선물 사주고 돈 준 거 못해도 일억 원은 되잖아. 거기다 아빠한테 위자료 주고 나면 엄마는 빈몸으로 나가야 돼.
난 사랑하지도 않는 네 아빠랑 사십 년을 넘게 살아줬는데 빈몸으로 나가라고. 일해본 적도 없고 돈 벌 능력도 없는 내가 맨몸으로 나가면 어떻게 살란 말이야?
사장이잖아. 열심히 하면 밥은 먹고 살지 않겠어?
그 사장 안 한다니까?
그럼 폐업시켜. 물론 이혼한 다음에 지수랑 알아서 해.
폐업은 어떻게 하는 건지 난 전혀 모른다니까?
나랑 아빠를 무능하다고 무시했잖아. 그렇게 똑똑한 엄마랑 지수가 알아서 해.
그래, 알았어. 사랑해줄게. 엄마 사랑 받고 싶어서 그런다는 거 다 알아. 앞으로는 너도 딸로 생각하고 예뻐해주면 될 거 아니야?
어이없어서 말이 안 나온다. 아빠한테 변호사 찾아줄 거니까 이혼이나 해.
세상에 부모를 이혼시키겠다고 날뛰는 년은 너밖에 없겠다. 우리가 이혼해서 너한테만 좋은 점이 있단 거야? 안 그래도 남자가 없는데 부모가 이혼했다는 소문이 나봐. 넌 영원히 연애도 결혼도 못하고 초라하게 혼자 늙어갈 수도 있어.
그런 거라면 걱정하지 마. 거래처 사장님이랑 만나고 있고 내년 초에 결혼도 생각하고 있으니까.
뭐라고? 너한테 남자 있었어. 그것도 사장? 사장씩이나 되는 사람이 너 같은 거랑 결혼해준다는 게 말이나 되니? 아, 그래, 사장이라고 뭐 다 좋은가? 머리 까지고 배 나오고 이혼 경력 있는 영감일 수도 있지. 네 주제에 얼마나 잘난 남자를 만날 수 있겠냐고.
나보다 한 살 어리고 키도 크고 잘생기고 좋은 대학 나온 자상한 사람인데?
그런 남자가 왜 너 같은 거랑 결혼해준단 말이야?
수수하면서도 강한 내 내면에 반했다고 하던데?
그래, 너 그 남자 지수한테 넘겨줘.
뭐라고?
너 같은 것도 눈에 차는 남자라면 지수를 보면 환장할 게 분명하니까 그 남자 지수한테 줘. 너한테는 과분한 남자니까 동생한테 양보하라고.
마지막 남은 실오라기 같은 정마저 아낌없이 다 걷어가줘서 고마워. 이제 나한테는 엄마도 동생도 없고 아빠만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다신 연락하지 마. 날 낳은 걸 후회한다는 사람한테 두 번 다시 엄마라고 부를 일 없을 거야. 그렇게 전 엄마와 동생을 차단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엄마와 같이 절 비난하고 괴롭히고 한 번도 언니라고 불러준 적이 없는 동생이랑 한 번도 저한테 따뜻한 눈길을 준 적 없는 엄마. 악연으로 만난 그 사람들을 두 번 다시 가족으로 받아들일 일은 없겠지요. 이혼 후 엄마라는 여자는 결국 회사 문을 닫게 됐고 직원들의 퇴직금 포함 여러 지출을 감당하기 위해 사채를 빌리고 그 빚을 갚기 위해 밤낮으로 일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내연남과 그렇게 아끼던 막내딸한테도 버림받고 비참한 노후를 보내고 있겠지요. 자식을 봉으로 보고 이용하고 차별하고 비난하기만 한 인간의 당연한 말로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 멤버십은 사랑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한 편 더 어떠세요?